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피스네트워크 코인입니다. 오늘 영상에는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이 피스 급등 정보 관련 내용과 세력 정보 두 가지 전달해드리면서 수익 보실 수 있게 알차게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끝부분에 선물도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이 피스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이 상장 이후부터 지금까지 쭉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은 이제 수익 보시는 분들보다는 이 손실 보고 물려있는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걸 지금이라도 빠져나오는 게 맞는 건지 상승을 기다려보는 게 맞는 건지 고민 많이 되실 텐데 어, 영상 잘 보시게 되면 궁금증 해소가 되실 것 같고요. 일단 이 피스네트워크 알트코인입니다. 그리고 알트코인은 이 세력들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세력 정보는 또 수익에 직결돼 있을 만큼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 세력 정보 정말 어렵게 구해왔고요. 해당 자료에는 세력들이 이 코인을 어떻게 펌핑시킬지에 대한 내용들이 전부 디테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 참고해 주시게 되면 이 펌핑 나올 때 쉽게 대응이 가능하시겠죠. 제가 이전에 리플이나 월드 같은 여러가지 코인들 영상 찍으면서 이 세력들 자료 몇 차례 공유해 드렸고, 그때마다 펌핑 나와주게 되면서 크게 크게 수익 보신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피스네트워크, 피스네트워크 코인도 마찬가지로 한 차례 더 큰 펌핑을 준비 중인 코인이고요. 제가 정보 먼저 확인을 해본 결과 이 저점에서 잘 들어가게 되면 그래도 세 배에서 다섯 배까지는 거뜬하게 올라줄 수 있는 아주 규모가 큰 펌핑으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 구독자분들 이 고래 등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피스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자료 자동으로 발송되도록 세팅해 놨습니다. 편하게 보내주시고요. 자료 확인해 보시게 되면 이 펌핑이 나와주고 급락하는 전개로 흘러가게 될 텐데 어, 이 상승 파동 전부 다 나오고 뒤늦게 연락 주시게 되면 제가 도움드릴 게 많이 없겠죠. 자료 백 퍼센트 무료고 선착순 열 분만 드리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너무 많은 분들한테 드릴 수가 없는 게 또 시장에 큰 영향을 주면 세력들이 눈치를 채기 때문에 열 분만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는 또 안 그래도 문의가 많이 오다 보니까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자료 받아보셔서 높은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한테 제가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코인 투자하시면서 혼자 대응하기 벅차셨을 겁니다. 저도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이 에이아이와 이 시장을 결합해서 자동 타점 안내 시스템을 만들었고요. 저번 달 기준으로 천삼백칠십오 퍼센트 수익 마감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시장 변동을 이십사 시간 감시하고 진입, 대응, 리포트까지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거든요.
첫 번째로 자동 진입 사인으로 이 좋은 자리에서 매수 포인트를 알려줍니다. 여기 보시면 일일이 시간대별로 사인이 나가고요. 두 번째로 진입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그 이후에 이 추가 대응 사인으로 수익 구간까지 알려드리고 이 손절 라인까지 알려드리면서 이 수익 어디서 나와야 될지 리스크 관리까지 직접 해드립니다. 어, 세 번째로 단순 신호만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실제 경험에서 얻은 이 매매 원칙까지 제공을 해서 초보자도, 쉬-, 초보자도 쉽게 따라올 수 있도록 도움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일일, 주간, 월간으로 리포트가 나갑니다. 이 결과 보시면서 또 안정적으로 설자, 성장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리포트가 매일 나가고요. 어, 초보자도 참여하기 쉽게끔 여러 가지 시스템을 구축을 전부 완료를 해둔 상태입니다. 어, 혼자 차트 보고 고민하시다가 기회 놓치지 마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시그널 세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되는 채널이니까 안심하고 보내주시고요. 더 이상 이 힘든 시장에서 혼자 싸우지 마세요. 이미 검증된 시스템으로 도움 드릴 수 있는 거 최대한 도움 드릴 테니까 어, 편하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편하게 보내주시고 꼭 도움받으시길 바라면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